네. 안 울어요, 여러분. 왜? 콘서트를 다시 하기까지 되게 길었는데 막상 콘서트가 시작하고 콘서트가 끝나니까 시간이 되게 빨라서 원망스럽네요. 아까, 아니요? 아까 DN 무대 하는데 진짜 제가 지금까지 들었던 함성 중에서 제일 큰 함성 소리를 들었어요. 사실 저희가 앨범이랑 앨범 사이의 텀이 짧진 않은데 그래서 우리 플로버들이 지치진 않을까 그런 걱정을 하기도 해요, 사실. 그런데 눈을 못 피하게라는 가사가 나오는데 여기 눈 안 돌리고 저희 계속 기다려주고 응원해주신 우리 플로버 분들이 여기 있으니까 너무너무 행복하더라고요. 진짜 죄송해요. 여러분들이 계속 저희를 좋아해 주신다면 앞으로도 계속 플로버 앞에서 무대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 지금처럼 눈 돌리지 말고 저희 계속 좋아해 줄 수 있어요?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fromis_9 막내 지헌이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